엘리 생일이었거든요. 주의 사촌. 화요일이었나? 저번에 뭐 신발 하나 사서 주긴 했는데 또 재미없잖아. 생일 잔치 하는데 뭔가 선물이 없으면. 그래서 이거 하나 샀어. 자동차. 이거 뭐야? 리모트 컨트롤 되는 거. 반응이 어떨지 궁금하죠? 오늘 뭐 다 같이 일산에 먹으러 왔어. 지난주에 태국 음식점 가서 먹긴 했는데 뭐 또 생일 모임을 가진다는데 여기 와서 먹으면 좋잖아. 비싼 돈 쓰고. 자리를 어디로 받았을까? 사람 엄청 많다.
How are you? Let me help you.
아.
No, welcome back. Welcome back.
어디 있지? Not yet? Here. 아직 안 왔네. 깜짝 선물 해주려고 그랬는데. 여기 예전에 앉았던 데잖아. 알았어. 지금 줄 거야, 주혜야?
That's it. Yo, a bird! Throw it away.
아, 그거 엘리 줘. 엘리 가져가야지. Later you can open, not here.
I put it from here. What are the back?
아, put in there.
Yeah.
여기로 내가 이제 좀 주장을 했죠. 여기로 와서 먹자. 다른 데 가서 뭐 저번에 엘리 네 번째 생일 때 베니건스 가서 먹었는데 한 500리알 쓴 것 같았거든. 근데 그 돈으로 여기 와서 먹는 게 낫지 않나? 그러니까 여기 쪽 가족은 이렇게 엘리 엄마가 내고 우리는 우리가 내기로 해서 너무 부담이 크니까.
I got like a thing like
저는 여기 옆에서 자고 있어. 엄마도 이미 모유수유를 받았기 때문에 자겠죠. 귀엽기는. 사람들 엄청 많아 오늘. 그래서 이 숲에 있는 고기가 엄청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게. 장난 아니야.
Very kanang clean, fresh.
이런 거 몇 개 먹어도 음식 끊는 거 아니야? 이런 굴? 오늘은 생일이라고 케이크를 준대. 이거 온다. 오고 있어.
Anto siguro nanindog ko no. Kay busog na busog sila.
Baby. What is mommy?
온다. 조그만 케이크 주네. 귀엽잖아. 공짜야, 공짜.
The baby is big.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엘리 boy, happy birthday to you already.
No, Ellie. Look at that. Thank you.
Thank you. 와.
Thank you.
4시 끝까지 있었네. 시원해. 덥지 않고. 로봇이 만들어진 커피숍이야.
I'm preparing delicious drinks and snacks for you.
오, 중요하다. 오, 뭐야? 인사까지. Hello.
We're almost there.
아, 들어가자.
I got a balloon. I'm looking back.
<laughs>
Did you see that?
그거 네가 쓴 거야? 그렇게 만들었어? 열어줄게, 아빠. 들어가.
Wow. Balloon and look.
왜 엄마 있는데 안 놀래네?
It's a heart for loving.
Ah,
It's love.
unsa man na?
And I make a square.
Ah.
And this is my.
오늘 점심은 Mongolian.
Wow. <laughs>
오, 엔터테인을 사용해갖고 샀어.
Wow.
걔는 mac and cheese 한글학교 싸갔던 거 지금 여기서 먹고 있어.
Wow.
오늘 좀 특별한 카페에 왔어. 또 엔터테이너 쿠폰 사용해서.
Maybe it will be sorry.
아?
Sorry.
아, 엄마 오늘 salary 받는다는데? 어? 뭐 안에도 3,500리알 받는데, 와, 여기서 이제 또 한 잔씩 마시고 가야지.
Maybe it will be Uma birthday. No. But yeah.
봐봐. 오, charcoal 커피야, 이거. 뜨거운 거야, 뜨거운 거.
Can I make?
하트지? 아니지, 엄마. 엄마 얘봐, 이거 망친다.
Ay, no. No need to siguro.
엉덩이 같은데? 하트가 아니라 엉덩이 같아. It's like a bum bum. 그지, 야.
Oh.
그래. 넣어줘. 여기서 Spanish latte가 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
Maybe.
특별하게 나온대. 그래서 아이스로 마시려다가 다 hot으로 시켰어. 양은 되게 조그마지. 이게 28리알인가 그런데 이거 얼마야? 12,000원 정도? 마셔봐. 먹어봐. 어때?
Daw?
<laughs>
Looks like an ice cream.
Need to put sugar.
왜?
No need to put. 맛있어.
그래?
Thank you.
봐봐. 이게 뭐지? 이게 둘른 게 이게 좀 special한 거래.
뭐야?
카페 이름이 11시 11분이야.
똑같은 좋아해.
매일 11시 11분마다 이게 소원을 빌어야 된다고 하더라고.
I want to try Akash.
아, 망가졌어. 그래. 맛있을 것 같아. 엄청 deep해. 그지?
아, 한국말 연습하고 싶은데.
주희야, 한국말로 이제 엄마한테 해. 엄마, 야, 이게 너 한국말 못해갖고 지금 막, 너 막 고생하고 있는데, 막 연습하고 공부하고 공부도 집중 잘 못하고, 응?
죽인다고. 연습하자. 연습하자, 저 한국말. 하지 마, 하지 마도.
이건 학교 분위기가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주희야, 연습하자.
이게 우리가 이제 강압적으로 하는 분위기가 아니니까 지금 다니는 학교는 거기서는 이제 어떻게 공부를 이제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이제 뭔가 깨닫게 하고 그런 뭔가
한국말. 아, 기억, 기억.
자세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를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지게 해주는 그런 환경.
기억. 기억. 어.
그래서 뭔가를 강압적으로 뭔가를 하는 거는 좀
알았어.
얘한테는 이제 어려운 거지.
기억, 기억.
우리가 막 그렇게 하면.
기억.
그래서 뭐 한글 학교 가는데 왜 그 연습도 안 했냐.
어, 오케이.
공부는 맨날 한다 그러는데 공부한다 그러고 또 다른 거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연습하나.
그래서 야, 이럴 거면 한국 가서 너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기억. 어, 아, 나, 기억.
근데 한국 가면 샤니 주희 엄마도 한국말 모르니까 잘. 그래서 어이구 어떡하냐.
Baliktad. 이렇게.
이게 은근 머리가 아파요.
아,
이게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주애를 위해서 뭐가 제일 좋은 건지. 근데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한국 사람으로서.
어,
Ah, like that.
한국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야.
어, tapos, ang ya,
한국말을 모르면. 근데 뭐 아직 만으로 4살이니까.
ya, na, 야,
Leo? No open to
아요, 어요,
그래.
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나는 내 자신도 내가 열심히 살고 있는지 제대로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내가 과연 그런 자격이 있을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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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 디귿. 안 돼.
그래요. 빨리 은퇴하고 어디 필리핀에서
디귿, 디귿. 잘했어.
카페 사장 이런 거 하고 싶어.
미음? 어, 미음. 오, 미음.
그러면 또 돈이 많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
미음.
no square.
이게
미음.
Square.
이렇게 얽혀 있는 것들이 안 풀려.
아, 리을.
계속 순환이 되는 거야.
하지 마.
돈이 없는 상태로 살아왔으니까 없으니까 뭐 뭔가 이렇게 만들어내고는 있지만 그게 그렇게 막 도약을 해갖고 우리가 막 되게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가 없어.
아, 리을. 아, house.
아주 여유로운 삶이라면 집 있고 어느 정도 재산 있고 부모님이나 뭐 가족들도 돈이 많아서 나중에 도와줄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직장 자리 잡히고 그러면 그런 사람들 보면 신기하지.
Tony. This is June.
뭐 여행도 자주 하고 뭐 각자만의 뭐 사정이 있긴 있겠지만 보면 부러워요.
Appa and June. Where's June? This one, Oma, Appa, and then si June.
How about this?
우리는 언제 그 정도가 될까?
Oma, Appa, Jue, Jue.
보면 저는 되게 늦게 인생을 시작했다고 해도 되니까
Appa, Oma, Jue.
뭐 나이가 만으로 40인데 20대 초반에는 뭐 알바만 하고 지내고, 그리고
Really not like that. Don't
Ah, same.
20대 후반에는 이제 어떻게 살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런 거 고민하면서 하다가 편입하고 대학원 가고 뭐 그랬으니까 일본 가려고만 일본어 공부하고 뭐
You and Ima. What
아둥보둥 했지만 뭐 지금 와서 보면 이거 진짜 처음부터 잘해야 되는 거야.
Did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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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a Didi,
아기 때부터. 아,
and
What's his one accountant? Oh, last breath.
give me
Showing.
이거 되게 싸게 팔아갖고 이런 거 샀어. 백설공주, 그리고 안나, 안나는 수리까지나. 그리고 이거 미녀와 야수. 그거 보여줘봐. 미녀와 야수 공주. 이거 봐봐. 싸게 팔더라고. 뭐 하나당 뭐 이거는 뭐 10,000원, 이거는 뭐 20,000원, 이것도 20,000원. 이거 20,000원인 게 대박. 이런 것까지 다 합쳐갖고. 그리고 이거 한 15,000원. 이거 너야 옷 어디 갔어? 옷.
in there.
<laughs> 진짜.
Am I so funny?
너 너무 재밌어. 오늘 저녁은 이렇게 이거 뭐지?
Okay.
범버거에서 동네 음식점에서 주문해서 먹고 있어. 저렴하게 16,000원 정도, 18,000원.
아니야.